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건강을 책임지는 푸릇담 국내산 젊은농부 빨간 양파즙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국산 빨간 양파로 만든 이 즙은 진하고 부드러운 맛 덕분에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 완전 게이득. 특히 혈액순환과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니 하루 한 포씩 아침 공복에 마시면 속도 편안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지. 삼 리터짜리 두 개라서 오래 먹을 수 있어 더 좋음. 믿고 먹는 국내산이라 안심도 되고 가족 모두가 함께 마시기에 딱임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정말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오아시스 국내산 자색양파즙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완전 건강을 한 포에 담았다는 느낌적인 느낌. 달콤한 맛으로 양파즙 특유의 매운맛 없이 깔끔하게 마실 수 있어서 완전 good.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회복에 도움을 준다니 아침마다 한 포씩 마시면 하루가 더 활기차게 시작될 것 같음. 포장도 개별로 되어 있어 휴대하기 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 가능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중리농원 빨간 양파즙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백 밀리리터짜리 오십 팩의 맛보기 사은품까지 챙겨주는 센스. 패키징도 깔끔하고 배송도 로켓급이라 기분 좋게 받았어요. 그냥 양파즙인 줄 알았더니 한약재가 섞여서 부드럽고 달달한 맛이 나는 게 신기함. 콜레스테롤 관리에 최고라는데 아침마다 한 팩씩 마시면 부모님 건강도 챙길 수 있겠죠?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라 계속 먹어볼 생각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